지면요, 가장 먼저 피하고 싶은 자리가 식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함께 밥을 먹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면요, 그들이 서로 얼마나 친밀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정말 우리의 삶에 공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식탁은 가정의 가장 기본적이요 중요한 의식의 자리입니다. 식탁을 회복하십시오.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나누십시오. 그리고 그 대화를 하나님을 가르치고 아이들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다시 말하면 일상이 교육이 되게 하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일상 속에서 자녀를 교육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은 쌓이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면 내 인생에 무의미가 쌓입니다. 의미가 없는 인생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추억이겠어요. 애들과 함께 길을 걸으면서 바람을 함께 느끼고 같은 방향으로 가면서 서로 보폭을 맞춰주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있다. 아빠가 너의 손을 꼭 잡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너를 꼭 붙들고 계셔. 그 이야기를 그때 나누는 거예요. When입니다. When. 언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 상황적으로 보면 가르칠 시간이 없어요. 얼굴 볼 시간도 없는데 뭘 가르쳐요? 근데 성경을 돌아가면 시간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만들어내야 돼요. 어떻게 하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